쉽게 피곤하고 왠지 힘이 들고 지금 필요한 건 석류 진액이다. 스페인에서 왔습니다. 100% 스페인산 석류만 통째로 한 포에 쏙! 물 한 방울 타지 않고 고농축으로 진하게 스틱형으로 편하게 쭉쭉쭉 무려 65브릭스 프리미엄 석류 진액의 맛 클레오 페르시안 석류. 식물성 에스트로겐 가득 젊음의 열매 석류. 여성분들 석류 좋은 거 다 아시죠? 이렇게 큼직한 석류가 단 한 포에 쏙! 여기에 콜라겐과 글루타치온까지 일석삼조. 여성에게 강력 추천! 이제 매일 편하게 챙기세요. 정제수, 착향료, 착색료, 보존료 완전 제로! 설탕까지 제로! 청정 스페인산 석류만 모아 모아 그대로 농축시킨 클레오 페르시안 석류. 여왕의 열매 석류. 여성 건강 지켜주는 석류의 힘. 5대 필수 영양소에 비타민 7종, 미네랄 8종까지 석류를 통째로 넣어 맛도 영양도 높였습니다. 클레오 페르시안 석류 특별 할인 빅 이벤트. 한 박스 10포씩 6박스 2개월분이 50% 파격 할인. 한 달 19,967원. 잠깐! 두 세트 구입 시 10,000원 추가 할인 혜택까지. 끝이 아닙니다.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100% 반품 환불. 수량 비상. 소진되면 못 삽니다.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